이렇게 구색을 좀 갖춰가지고 촬영을 했어요. 아, 고생했다 진짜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은둔고수 채널의 고수영입니다. 아우, 어색해.
자, 2주 동안 지금 영상이 못 올라갔어요. 왜 못 올라갔죠?
블로그 영상 찍느라고 그래도 택배 영상 알려드렸는데 이번에 블로그 영상이잖아. 근데 블로그 영상을 알려드릴 게 너무 많은 거야. 그래서 뭐 초등학교 편으로 쪼개긴 했는데 그래도 이 10편을 한 번에 올리려고 하니까 그래서 늦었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편집 빨리 해가지고 올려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. 1000명 얼마 안 남았습니다, 여러분. 도와주세요. 1000명만 <laughs> 나도 한번 만들어보고 싶다.
자, 10편을 한 번에 찍느라고 원래는 일주일에 한 번씩 찍어서 올렸는데 2주 동안 진짜 업로드를 지연시키면서까지 10편을 찍었어요.
열심히 만들었다. 아, 근데 진짜 근데 잘 전달될지 모르겠는데, 아, 진짜 여러분 열심히 만들었어요. 아, 제가 아는 말주변도 없지만 그래도 이거 이끌어가지고 막 이렇게 영상에 담긴 했는데 그래도 뭐 처음 시작하시는 블로그 분들한테는 도움이 되실 것 같으니까 올라올 거거든요. 좀 이따가 며칠 뒤에 꼭 다 정주행 하셔가지고 택배를 못 하시는 분들, 택배를 힘들어서 못 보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 블로그로도 한번 도전해 보시라고 알려드리니까 여러분 조금만 기대해 주세요.
넷플릭스처럼 시즌 1 10편을 한 번에 업로드 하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거든요.
네.
자, 편집하는데 시간 얼마나 드리면 되죠?
열심히 할게요. 지금 택배 끝나고 와서 촬영하고 이렇게 하는데 더딘데 편집도 그래야 되거든요. 택배 끝나고 와서 또 편집하기 막 그래야 되는데 진짜 열심히 빨리 해가지고 해도 일주일 걸릴 것 같아요. <laughs> 솔직히 얘기해서.
그래서 일주일 뒤에 전편 다 업로드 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.
네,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, 여러분.
자, 기대해 주세요.
자, 기대해주세요, 여러분. 아, 아저씨 나이 40 넘었고 이게 뭐하는 짓이야 이게. <laughs> 진짜 뭐야 이게. <laughs> 진짜.